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진주 스타부동산티비 김소장입니다. 영상은 오늘 소개하는 우리 매물이 있는 곳인 준주거지역의 모습이고요. 이곳은 초전 신도심 내에서도 가장 핫한 중심 상권에 해당하는 지역으로 오늘은 이곳에 있는 저렴한 오 층 상가 건물 매매에 대한 소개 영상입니다. 매매가 아주 좋습니다. 이곳은 도시개발 사업에 따라 지구단위 계획에 의해 지정된 초전 신도심입니다. 영상은 그 중에서도 가장 핫한 해모로 사단지 앞 중심 상권이 있는 곳의 모습이고요. 특히 이곳 초전 신도심은 진주를 대표하는 명문 학군을 자랑하는 곳이기에 이 일대는 유명한 학원가로 익히 알려져 있습니다. 오늘의 우리 상가 건물입니다. 오늘 소개하는 우리 상가 건물의 모습이고요. 대지 약 백구 평에 건물의 연면적은 약 이백팔십오 평이고요. 지상 오 층에 지하는 없습니다. 튼튼한 철근 콘크리트 구조이며 주 용도는 제이 종 근생이고요. 개별 난방에 도시가스이며 주차는 여섯 대 가능하고 출입구 기준으로 서향입니다. 이천십칠 년 오월 십일 사용 승인이고요. 각 층별 면적은 일 층이 사십일 평, 이, 삼, 사 층이 각각 육십이 평, 그리고 오 층이 오십팔 평으로 사진을 참조하시고요. 현재 우리 건물의 보증금은 총 사천오백만 원이며 월 차임은 삼백칠십만 원으로 삼 층은 얼마 전 공실로 현재 임대 진행 중에 있고요. 삼 층 임대 완료 시 보증금과 월세는 좀 더 상승될 것 같습니다. 계속해서 매매가 소개하겠습니다. 오늘의 우리 건물 매매가는 총 십육억 구천만 원입니다. 이 매매가는 이 일대에서 이십억 이하로 만날 수 있는 유일한 매물로 저렴한 상가 건물 찾으시는 분께 오늘의 우리 건물 추천드립니다.
우리 상가 건물 뒷면의 모습은 이렇습니다. 영상을 참조하시고요. 오늘의 우리 상가 건물은 어떻게 보셨습니까? 삼 층이 현재 공실이므로 사무실 용도로 사용하면서 월세 수익 기대하시는 분께 좋은 선택지가 될 것 같습니다. 본 매물에 대하여 궁금한 사항은 언제든 문의해 주시기 바라며 초전동 일대 상가주택 매물 금액대별 다수 보유 중에 있습니다. 언제든 전화 주시고 방문하시면 찾으시는 조건에 맞춰 매물 안내도 가능합니다. 이상으로 초전동 준주거지역 내 저렴한 오 층 상가건물 매매에 대한 소개를 모두 마치겠습니다. 지금까지 진주 스타부동산티비 김소장이었습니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.